아, 이거 8- 지금 <laughs> 8500. 무슨 대우를 쳤어? 8500이 나왔을까? 7500, 8500. 일단 델론즈 영재 덱으로 간다고 하네요. 헤브, 키리엘, 루시. 아, 근데 해봅시다. 이게 지금 아직 저희도 길대서 되게 확실하게 나온 게 아니라서 얘가 20턴에 20회에 10턴이고 클래미스 스킬이 몇 회지? 우리 길드에서 들고 있어요. 헬스제 버프 2회 참 차감. 성감은 얘랑 얘로 할 테고. 해봅시다. 아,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 별거 있나? 해보는 거지 뭐. 멜키르 덱은 지금 실험 중에 있다고 합니다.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죠. 인생 별거 있나요? 무결을 먼저 깎아야 되나? 부지럽더니만 세우세요. 버프를 먼저 감소시켜야 되나? 무혈을 먼저 감소시켜야 되나? 무혈 먼저 아닌가? 모르겠다. 뭐 하다 보면 되겠지. <laughs> 대체가 없네. <laughs> 개웃긴다. 다 됐네. 무효가 아직 있네. 아이씨. 짜증난다. 이거 뭐부터 감소시켜야 돼? 나 그걸 모르고 들었다.
턴이라 무효화해요? 그럼 망했네, 이거. 아, 근데 10턴 넘게 감소시킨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되게 많이 감소시킨 것 같은데? 뭐야, 쟤 반대 같은데요? 망했네. 아, 무효화 제어부터 쓰면 안 됐다. 그걸 왜 이제 알려줘. <laughs> 인정? 근데 200만 친 거야? 2000만 친 거야? 연다리님 안녕하세요. 그냥 쳤는데도 잘 쳤는데? 잘 쳐버렸는데? <laughs> 잠시만. 잠시만. 아, 인도자 나와라. 인도자 왜 안 나오냐? 길단이 사냐, 쟤? 아, 바빠 죽겠는데, 지금. 아, 인도자 길단이 사냐? 왜 안 나와, 얘? 쟤 왜 안 나오냐? 아니, 1등 못했어요. 아, 인도자! 인도자 나오라고! <laughs> 아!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한 명이 하는 거야. 아이. 저기 다시 길던에 들어가면 되나? 송구자 또 길대 살아? 아, 이번엔 또 송구자가 사네?
아니! <laughs> 길던에 미쳤나, 길던데? 아니, 좀 하자, 좀, 좀 하. 길던데 요렇게 안 돼요. 헬프에다가 오를리를 넣어서 오를리 통감이 뭐였지? 오를리 각성기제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한다는데. 목소리요, 전부 다.
셀하트 지아기님 18개 후원 감사합니다.
아, 지혁이님 18개 감사합니다.
브로 이게 내 맘이야.
고맙습니다. 일단 들어와서 스킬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물어봅시다. 세팅은 미오 같은 경우 이렇게 세팅하셔야 돼요. 길던 데미지 7뎀, 약뎀을 끼시고. 아, 아니 강화해서 제발 이제 한번 쳐봅시다. 지금 같은 경우 이게 지금 8천만 정도 나올 수 있는 덱이라고 하는데요. 미오 세팅을 길던댐, 치댐, 약댐을 하시고요. 헤브에 클레미스에 멜키리에 오를리 쓰시고 오를리 각성게이지 보석을 꼭 끼우셔야 돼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덱은. 멜키르의 각성게이지를 추가로 주라고? 들어간다고요? 멜키르도 각성게이지 보석 주라는데 멜키르도 각성게이지 보석 세팅하셨어요? 이것도 세팅 하라는데 지금 사성 보석 재료가 있나? 줬어요? 각계 보석 안 줘도 된다고요? 그러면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스킬 순서는 제가 들어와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까 나 들어간디 이러더니 진짜 들어왔네. 아까 여기 보면 <laughs> 나 들어간디 진짜 들어왔네. 아, 진짜. 아, 웃겨서 못해 먹겠네. 거야 좀 길던 칠 수 있는 거예요? 설명은 앞에 했으니까 안 할게요. 각성기지 보석 2개 다 줘야 되고요. 네, 얘한테 속공 무기를 줘야 된다는데 지금 속공 무기가 없네요. 얼마 나왔는데 1억 8-20. 각성 사황, 각성 사황, 각성 구사황은 없나? 지아기님 와서오세요. 조합해서 구사황 무기라도 좀 끼고 갈게요. 이거 되네. 이거 조합해서 좀 끼고 갈게요. 연희 속공으로 맞춰가지고 2개 끼고 진행하겠습니다. 아까 연희 속공 하나 더 있잖았는데 이렇게 해서 대기 준비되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치기 되게 힘드네요. 거의 1시간을 기다린 것 같아요. 이렇게 런치려고 1시간은 좀 오버고. 글쎄요, 전 수치에 막 예민하게 하지 않아서 모르겠어요. 안 들어왔지? 들어와 봅시다. 다시 한번 덱을 알려드리면은 미호의 해부의 생케의 멜케르의 오를리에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다. 멜케르 3단감이 어떤 거지?
그 다음에 해부 3성 감 들어갈게요. 그 다음 멜키르 각성기 쓰고요.
셀하트 성형님 27개 후원 감사합니다.
사랑님 이첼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드디어 길던 본다.
패스를 가야 되기 때문에 오를리랑 이제 클레미스 버프 켜줘야 돼서 버프 켤게요. 해부 각성 스킬 쓰면은 대충 될 것 같아요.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지금. 이제 무효 이거 각성기까지 쓰면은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멜키르 뭐? 이제부터 딜 시작합니다. 그래도 이거 시간이 좀 갔네요. 아래 스킬에 1200만이 나왔고요. 1000만 나오네요, 위 스킬이. 그럼 어떤 걸 위주로 딜해야 되는지 나오겠죠? 3800만, 4000만, 4천, 5000만. 이거 치면은 6400만. 이거 죽겠는데, 잠시만. 안 죽겠다. 네, 잘 해결됐어요. 8000만.
이거만 제발 넣자. 제발. 아, 하나 못 구겨놨네. 저거 구겨넣었으면 9,400만인데, 그치? 9,400만인데. 아, 잘 나오네요, 이제.
셀하트 성형님 27개 후원 감사합니다. 아, 아쉽다.
아깝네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8-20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